안녕하세요. 데이업 멘토 한중입니다. 자, 이번 랩지노믹스 종목 함께 보도록 할 건데요. 저희 데이업 영상을 좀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처음 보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해당 기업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관련된 내용을 잘 모른다, 주가에 관련된 이야기를 자세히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딱 5분 정도만 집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앞으로 해당 기업이 상장되어 있는 한 저희 데이업에서 이 끝까지 추적하고 분석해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모두 해소시켜 드릴 예정이니까요. 저희 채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영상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이 랩지노믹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 랩지노믹스는 여러분들이 이 코로나 진단키트로만 가볍게 좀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, 오늘 이 기업 개요 분석을 통해서 이 랩지노믹스가 어떤 회사인지, 그리고 어떤 것들을 하고 있고 앞으로 어떤 것들을 준비를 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. 여러분들 천천히 영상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랩지노믹스는 이 산전 기형아 검사와 그리고 암 유전자 검사, 이 염색체 이상 검사, 개인 유전자 검사 등 다양한 이 유전체 분자 진단 사업을 영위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이 구체적으로는 잠시만요. 제가 작성을 하면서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PCR이라고 해서 합효소 연쇄 반응이라고 있습니다. 이 PCR과 그리고 MDX 면역 항원, 그리고 NGS, 이 NGS 같은 경우는 이 차세대 염기서열 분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 PGS인데 이 단어들이 앞으로 계속해서 많이 나올 거라서 제가 적어서 여러분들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. PGS 같은 경우는 개인 유전자 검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좀 세분화를 할 수가 있는데, 현재 2015년도 국내 최초로 이 NGS 기반 비침습 산전 이 기형아 검사 진단키트 서비스 개발에 성공을 했고요. 국내 최초 상용화하면서 기술적 이 진입 장벽을 엄청나게 견고하게 만드는 계기를 가졌습니다. 이 비침습 산전 기형 검사는요, 이 산모의 혈액 속에 미세하게 흐르는 이 태아의 유리 DNA를 직접 분석함으로써 이 혈액 검사만으로 간단하게 이 태아의 유전자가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검사를 확인을 할 수 있는 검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기존의 혈액 스크리닝 검사 대비해서 정확도가 매우 높고요. 이 산모의 배에 직접 이 주사 바늘을 꽂아서 양수를 채취하는 방식의 양수 검사에 비해서 안정성이 굉장히 우수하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현재는 이 대표적인 이 산전 검사로 자리매김한 이 맘가드라고 있는데, 이 맘가드의 신제품을 5년 만에 출시를 해서 기존 서비스를 업그레이드하고 새로운 이 유전자 검사를 본격적으로 선보일 계획입니다. 그래서 이런 것도 우리가 참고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번에 출시한 맘가드 검사 종류에 따라서 이 라이트 버전부터 프리미엄 버전으로 좀 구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특히 프리미엄 버전은 맘가드 어드밴스라고도 하는데 성염색체 이수성, 성염색체의 개수가 정상인보다 다른 현상을 이 성염색체 이수성이라고 하는데, 이 검사를 기존의 3종에서 4종으로 늘렸고요. 또 이 미세 유전자 결실과 그리고 중복 항목을 최대 117종으로 확대를 했습니다. 뭐 여러분들 이거 솔직히 자세히 모르셔도 되지만 제가 명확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 가는 것은 여러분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고 주가를 바라보는 거랑 그리고 이슈를 해석하는 거랑은 완전히 다릅니다. 그래서 좀 더 세분화해서 여러분들이 좀 어려워하실 수 있겠지만 제가 그나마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는 거예요. 자, 아무튼 자체 기술로 개발한 이 태아와 산모의 DNA를 구별하는 알고리즘을 적용을 해서요, 이 산모에 의한 이 위양성률을 크게 줄였습니다. 이번에 좀 새롭게 적용된 이 알고리즘은 이 태아의 DNA 길이가 산모의 DNA 길이보다 짧은 경향성을 이용을 해서 산모의 혈액에서 이 태아의 DNA만 선별을 해서 분석을 하기 때문에 산모 영향으로 나타나는 이 가짜 양성 확률을 대폭 낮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 산모 DNA와 이 태아의 DNA를 구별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적용을 시켰다. 이게 좀 맥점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랩지노믹스 하면은 빼놓고 말씀을 드릴 수 없는, 이 빼놓을 수 없는 바로 이 코로나 진단키트인데요. 사실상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자세히 설명드릴 건 없을 것 같긴 해요. 이 코로나가 이제 발발 직후에 2020년 3월에 이 신속히 이 코로나19 상황을 대처하기 위해서 바로 이 진단키트를 개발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수출 품목 허가를 받으면서 당시에 주가 상승이 굉장히 크게 나왔었죠. 그리고 뭐 2020년도 4월에는 이 미국 식품의 약국이죠. FDA의 이제 동일한 진단키트에 대해서 긴급 사용 승인을 받으면서 미국 또한 진출을 했죠. 뭐 외향 성장을 진행을 했다, 외향 성장을 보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아무튼 뭐 이 긴급 사용 승인으로 인해서 미국 쪽으로 이제 수출을 진행을 하게 되면서 주가 상승이 굉장히 크게 나왔기 때문에 현재 폐렴 관련해서도, 중국 폐렴 관련해서도 현재 주가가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러한 이슈들이 있을 때 이 랩지노믹스를 봐야 한다. 이거는 기본적으로 머릿속에 여러분들이 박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차피 이 랩지노믹스의 그 이슈들, 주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상승 모멘텀들은 제가 다음 영상에 한번 싹 정리해서 차트와 함께 어떤 이슈들로 주가 상승이 나왔는지 이런 부분들 다 설명을 드릴 겁니다. 그래서 다음 영상도 여러분들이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게 지금 다음 이슈도 우리가 좀 체크를 해봐야 되잖아요. 집중적으로 좀 봐야 할 부분이 바로 이 클리아랩을 인수를 했다라는 건데, 이 인수를 통해서 미국 시장 진출을 박차를 가하고 있는 상황이죠. 이 작년부터 30개가 넘는 이 클리아랩의 사업성과 그리고 수익성을 굉장히 많은 이 다각도로 검토를 진행을 했고 인수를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. 이 클리어랩은 28개의 주의 환자와 그리고 병의원의 대상으로 종합진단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보험 네트워크나 뭐 진단 서비스 포트폴리오 등 이 사업적으로 랩지노믹스와 시너지가 크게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2022년 기준 매출액이 660억 정도 되고요. 이 삼각정 영업이익이 102억 정도 안정적인 실적을 좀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은 이 미국 바이든 정부의 암 정복 프로젝트인 이 캔서 X에 전격 합류를 하게 됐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부분을 좀 꾸준히 추적을 하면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이슈들을 저희가 체크를 해서 저희 데이업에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계속해서 해소를 시켜 드릴 거니까요. 기업 개요 간단하게 이렇게 보시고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이슈들, 이슈가 나왔을 때 과연 주가에 어떻게 반영이 될지에 대한 해석은 차차 영상에서 남겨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 다음 영상들도 여러분들 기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정말 기본적인 이 기업 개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, 다음 영상에서는 이 랩지노믹스의 주가 히스토리 그리고 상승 모멘텀이 나올 수 있었던 재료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거니까요. 다음 영상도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